정말 믿을 수 없는 광경입니다. 한국인들은 모두 닭장 같은 아파트에서 산다면서 무시하던 미국의 유명 투자 전문가의 태도가 하루아침에 돌변하고 말았는데요. 급기야 한국의 아파트를 모조리 구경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이유로 이 남성은 이토록 한국의 아파트에 푹 빠진 걸까요? 오늘의 특별한 이야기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켄싱턴입니다. 저는 투자 자문사를 운영하고 있는 꽤나 성공한 사업가로 LA 베버리 힐스의 고급 주택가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투자 자문사는 LA 금융가에서 꽤 알려진 회사였고 연간 수익도 수백만 달러를 웃도는 수준이었죠. 매년 수익은 증가했고 저의 자산 가치도 그에 비례해 상승했습니다. 저는 이런 제 자신을 자랑스러워했고 미국의 아메리칸 드림을 이룬 성공한 사업가라 자부했었습니다. 저의 집은 베버리 힐스에서도 가장 부유한 동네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800평 대지에 지어진 3층짜리 목조주택이었는데 지난해 리모델링을 거쳐 더욱 호화로워졌죠. 수영장과 테니스장은 물론이고 와인 셀러까지 갖춘 저택이었습니다. 특히 자랑스러웠던 것은 이탈리아 장인이 수작업으로 만든 원목 가구들과 프랑스에서 공수해온 인테리어들이었습니다. 매주 화요일이면 저의 소중한 맞춤 정장을 LA 코리아타운의 미스터 킴 세탁소에 맡겼습니다. 20년 넘게 이용한 단골이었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의 가게가 마음에 들어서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그의 세탁 솜씨가 좋았고 가격이 합리적이었기 때문이었죠. 그의 가게는 비좁았고 인테리어도 오래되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항상 공손하게 인사하며 제 옷을 받아갖고 완벽하게 세탁된 옷으로 돌려주었습니다. 세탁소에 들를 때마다 저는 코리아타운의 풍경을 무심히 바라보았습니다. 대부분의 한인들이 세탁소나 마트 같은 소규모 상점을 운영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눈에 띄었죠. 그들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면서도 겨우 생계를 이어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때로는 그들을 향한 은근한 미국식 우월감이 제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그들의 주거 형태였습니다. 대부분의 한인들은 빽빽하게 들어선 닭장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었어요. 좁은 공간에 다닥다닥 붙어 사는 그들의 모습이 제겐 한없이 답답해 보였습니다. 저는 종종 미스터 킴에게 물었죠. 왜 한국 사람들은 그런 좁은 아파트에 사나요? 넓은 집에서 사는 게 더 좋지 않나요? 그럴 때마다 그는 특유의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문화가 다르니까요 라고만 대답하더군요. 저는 그의 대답이 도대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왜 한인들은 더 큰 꿈을 꾸지 않을까? 왜 작은 가게에 만족하며 사는 걸까? 넓은 정원이 있는 호화로운 주택에서 사는 것이 누구나 꿈꾸는 이상적인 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LA 외곽의 작은 산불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뉴스에서는 평소와 다름없는 산불 소식을 전했고 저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LA에서 산불은 흔한 일이었으니까요. 하늘이 약간 뿌옇게 보였지만 소방서가 늘 그랬듯이 곧 진화할 것이라 생각하며 저는 평소처럼 사무실로 출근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상황은 급격히 변해갔습니다. 강풍을 타고 번진 불길이 예상보다 빠르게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주변 지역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먼 산자락의 붉은 기운으로만 보이던 것이 점점 가까워지더니 어느새 저희 동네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새까만 연기가 하늘을 뒤덮었고 불씨들이 바람을 타고 날아다녔죠. 이웃집의 지붕 위로 떨어진 불씨가 순식간에 불길로 번지는 것을 목격했을 때 그제서야 불안감이 엄습해 왔어요. 경찰차가 거리를 돌며 대피 명령을 전달했지만 저는 여전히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우리 집은 최고급 자재로 지어진 고급 주택이었고 화재보험도 들어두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판단이 커다란 오산이었다는 걸 깨닫는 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상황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길 건너 이웃집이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이는 것을 보고서야 아내와 아이들을 서둘러 깨워 최소한의 짐만 챙겨 집을 나섰습니다. 차에 오르자마자 우리 집 지붕에도 이미 불씨가 떨어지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뒤돌아보니 우리 동네의 호화로운 저택들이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해가고 있었죠. 20년간 살아온 집이 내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저택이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해가는 것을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은 악몽 같았습니다. 급하게 호텔을 찾아갔지만 상황은 더욱 절망적이었습니다. 평소 자주 가던 고급 호텔들은 이미 방이 없었고 남아있는 몇 개의 방은 평소 가격의 5배 이상으로 폭등해 있었죠. 심지어 그 가격으로도 방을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더 큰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가족들의 목마름을 달래주기 위해 들른 마트에서는 생수와 같은 기본적인 생필품조차 텅 비어 있었고 이미 물건들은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급등했었죠. 평소 친절하던 마트 직원들의 얼굴에는 폭리를 취하기 위한 냉정함과 이기심이 가득했습니다. 빈손으로 마트를 나서는 순간 저와 가족은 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맞닥뜨린 강도 때문이었죠. 어둠 속에서 나타난 두 명의 괴한이 우리를 위협했고 제 지갑과 아내의 가방을 빼앗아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미국 사회의 민낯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이 도시가 하루아침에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에 깊은 충격을 받았죠. 믿어왔던 시스템은 한순간에 멈춰섰고 사회적 약속들은 쉽게 깨져나갔습니다. 절망 속에서 헤매던 그때 한 소방관이 다가와 LA 한인회에서 운영하는 대피소를 알려주었습니다. 그곳이 지금 가장 안전하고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라는 그의 말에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제가 늘 무시하던 한인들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이 자존심 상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린 딸이 목이 마르다고 울기 시작하자 더는 망설일 수가 없었습니다. 체면이고 자존심이고 다 내려놓고 가족들을 데리고 한인의 대피소로 향했습니다. 대피소로 향하는 길은 마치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약탈이 일어나고 있었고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끊임없이 울려 퍼졌죠. 연기와 재가 하늘을 뒤덮어 한낮인데도 마치 어두운 저녁처럼 보였습니다. 이런 것이 미국의 현실이었다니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LA 한인회 대피소에 도착했을 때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들도 분명 산불 피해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체계적이고 질서정연하게 구호 활동을 펼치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입구에서는 자원봉사자들이 도착하는 사람들을 정중하게 맞이했고 실내에는 깨끗한 매트리스와 담요가 줄지어 놓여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물품 관리 시스템이었습니다. 마스크, 생수, 담요 등 모든 구호품이 QR코드로 관리되고 있었고 실시간으로 부족한 물품을 체크해 보충하고 있었죠. 심지어 의료진들이 교대로 간이 진료소를 운영하고 있었고 심리 상담사들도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한쪽에서는 따뜻한 식사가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한인 식당들이 돌아가며 도시락을 제공한다고 했죠. 단순한 비상식량이 아닌 정성껏 준비된 한식 도시락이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한국 음식이었지만 그 따뜻한 맛에 지친 몸과 마음이 위로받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익숙한 얼굴의 미스터 킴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세탁소 문을 닫고 이곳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평소처럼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도시락을 나눠주고 있었죠. 제가 놀란 표정으로 서 있자 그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켄싱턴 씨, 이렇게 뵙게 되네요. 가족분들도 함께 오셨나요? 그의 목소리에는 어떤 비난이나 냉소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 있었죠. 그리고 잠시 후 그는 제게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지내시는 게 어떠세요? 당분간 가족분들과 함께 머무실 수 있습니다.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제가 늘 무시하던 사람에게서 이런 따뜻한 배려를 받다니요. 그날 밤 저는 LA 한인 대피소에서 많은 것을 보고 들었습니다. LA 한인들은 이미 1992년 LA 폭동 때 큰 피해를 입었던 경험이 있었고 그 교훈을 바탕으로 자체적인 재난 대응 시스템을 구축해왔다고 했습니다. 24시간 운영되는 상황실에서는 실시간으로 피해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고 물품 관리와 봉사자 배치도 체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인들의 단결력이었어요. 한인 마트들은 앞다투어 물품을 기부했고 식당들은 무료로 도시락을 제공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한인들은 자신의 집을 개방해 이재민들을 받아들이고 있었죠.
이런 모습은 급등한 생필품 가격과 호텔 숙박비로 폭리를 취하고 절도와 약탈이 난무하는 미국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이었습니다. 미스터 킴의 아파트로 향하는 길에서 본 광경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주변의 목조 건물들이 모두 불에 타 무너져 내린 반면 코리아타운의 건물들은 마치 방화벽처럼 서서 불길을 막아내고 있었던 겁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이는 한인들이 선호하는 콘크리트 건물의 특성 덕분이었죠. 당연히 미스터 킴의 콘크리트 아파트도 산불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LA의 호화로운 목조 저택은 하루 만에 잿더미가 되었지만 제가 답답하다고 생각했던 이 아파트들은 끄떡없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미스터 킴의 아파트에 들어서자 또 한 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현관문은 이중 잠금 장치가 설치되어 있었고 실내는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죠. 거실 창으로는 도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고 바닥에서는 따뜻한 온기가 올라왔습니다. 한국식 온돌 난방이라고 하더군요. 저와 가족들은 따뜻한 온돌 바닥에 비로소 안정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파트에 삽니다. 한국식 아파트에 감탄하는 제 모습에 미스터 킴은 한국의 아파트 문화에 대해 설명해 주었죠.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위한 선택이며 화재에 강하고 지진이 나도 걱정 없다고 했습니다. 설명을 들으면서 제가 그동안 얼마나 한국과 한인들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는지 부끄러워졌습니다. 세탁소나 마트를 운영하는 그들의 모습만 보고 그들의 문화와 지혜를 과소평가했던 거죠. 실제로 그들은 훨씬 더 진보된 삶의 방식을 가지고 있었고 위기 상황에서도 공동체의 힘을 발휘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LA 산불이 진화될 때까지 미스터 킴은 매일 저녁 제게 한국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한국의 아파트 문화, 편리한 대중교통, 발달된 배달 시스템 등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알게 해주었죠. 특히 서울에는 한강변을 따라 수많은 아파트 단지들이 있다는 이야기는 저를 매료시켰습니다. 잦은 산불도 두렵지만 방화, 약탈, 사기, 절도 같은 범죄가 끊이지 않는 미국에서 더 이상은 가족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한국의 아파트 문화가 더욱 궁금해졌고 한국인들이 이런 주거 형태를 선호하게 된 배경도 알고 싶어졌습니다. 마침내 저는 직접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직접 한국을 방문해서 이 모든 것을 눈으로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가족들을 미스터 킴의 집에 맡기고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지만 그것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게 될 줄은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저의 모든 편견은 산산조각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 이토록 현대적인 공항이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죠. 거대한 규모와 첨단 시설을 갖춘 공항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고 깔끔하게 정리된 동선과 효율적인 시스템은 제가 알던 어떤 공항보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공항에서 서울로 향하는 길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150km가 넘는 속도로 달리는 공항철도는 마치 미래의 교통수단처럼 느껴졌으며 속도는 빠르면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었고 객실 내부는 호텔처럼 청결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열차 안에서도 끊김없이 인터넷이 되고 심지어 영화 스트리밍까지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미국의 암트랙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수준이었죠. 서울역에 도착해 지하철로 갈아탔을 때는 또 다른 충격을 받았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된 역사와 정확한 시간에 운행되는 열차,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스크린도어였습니다. 모든 승강장에 설치된 안전문은 제가 본 어떤 도시의 지하철과도 다른 모습이었죠. 뉴욕의 지저분하고 위험한 지하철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하고 쾌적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모습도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었고 거리는 놀라울 정도로 깨끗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충격은 이제부터였습니다. 강남 지역의 아파트 단지를 방문했을 때 저는 말 그대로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닭장같이 빽빽하게 들어선 건물들이 답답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미국의 화려한 목조 주택 단지와는 너무나도 다른 광경이었죠. 하지만 단지 안으로 들어서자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졌기 때문입니다. 대형 아파트 단지의 입구에 들어서자 마치 작은 도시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상에서 보이는 조경시설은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단지 내 공원의 규모였죠. 미국 주택의 개인 정원보다 더 넓고 아름다운 공원이 아파트 주민들을 위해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넓은 중앙 광장을 중심으로 산책로와 조깅 트랙이 있었고 곳곳에 분수대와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와 운동시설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모든 차량이 지하로 다닌다는 점이었습니다. 모든 차량이 지하로 다니도록 설계되어 있어 지상은 온전히 주민들의 보행 공간과 휴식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었죠. 지하 주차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 같았습니다. 우선 지하 주차장의 규모와 시스템이 놀라웠습니다. 주차 관리 시스템은 완전 자동화되어 있었고 방문자 차량까지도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있었죠. 차량 번호판을 자동으로 인식해 해당 동의 엘리베이터까지 안내해주는 시스템은 제가 본 어떤 주차 시설보다도 진보된 것이었으며 모든 것이 완벽하게 통제되고 있었습니다. 실제 아파트 내부를 둘러보면서 저는 또 한 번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모델하우스처럼 깔끔하게 시공된 내부는 실내 공간의 활용도가 놀라울 정도로 효율적이었고 모든 방은 첨단 시스템이 적용된 최신 기술의 집합체였죠. 모든 것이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했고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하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온돌 바닥 난방 시스템이었습니다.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이 시스템이 한국의 표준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주방과 욕실의 설비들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모든 가전제품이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었고 수납 공간은 센티미터 단위로 계산된 듯 완벽했죠. 창문은 3중 유리로 되어 있어 외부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았고 에너지 효율도 매우 높았습니다. 모든 것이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어 조명부터 온도, 보안까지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은 제가 상상했던 수준을 완전히 뛰어넘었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해서 제가 알던 고급 리조트를 연상시킬 정도였죠. 실내 수영장은 호텔급 시설을 갖추고 사계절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최신식 피트니스 센터에는 전문 트레이너가 상주하고 있었습니다. 24시간 운영되는 도서관은 마치 대학 도서관처럼 장서가 풍부했고 스터디룸과 독서실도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작은 공연장과 영화관, 카페까지 있어서 주민들은 단지 안에서 대부분의 문화생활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이 모든 시설이 입주민들에게 무료로 제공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보안 시스템은 더욱 놀라웠습니다. 단지 전체가 CCTV로 촘촘히 감시되고 있었고 외부인의 출입은 철저히 통제되고 있었죠. 각 현관문에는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었고 엘리베이터는 주민카드로만 작동했습니다. 심지어 택배함은 자동으로 관리되어 스마트폰으로 물품 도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의 고급 주택단지에서도 보기 힘든 수준의 첨단 시스템이었습니다. 아파트 관리 시스템도 매우 체계적이었습니다. 경비원들은 24시간 근무 체계로 운영되었고 청소와 조경도 전문 업체가 담당하고 있었죠. 쓰레기 처리 시스템은 완벽에 가까웠는데 분리수거가 철저히 이루어지고 있었고 음식물 쓰레기는 자동으로 처리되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시설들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서울 곳곳에 있는 대부분의 아파트 단지가 이와 비슷한 수준의 시설을 갖추고 있었죠. 더욱 믿을 수 없던 것은 주변 인프라와 편의시설의 접근성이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대형 쇼핑몰이 있었고 병원과 학교도 도보거리에 있었습니다. 식당과 카페는 물론 은행과 우체국까지 모두 도보 5분 거리 내에 갖춰져 있었죠. 지하철역도 가까웠는데 차가 없어도 전혀 불편함 없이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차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편리함이었습니다. 특히 24시간 운영되는 편의점의 존재는 충격적이었죠. 늦은 밤에도 안전하게 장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한강변의 아파트들은 더욱 화려했는데 옥상 정원과 스카이라운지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전망은 그 어떤 호텔 스위트룸보다도 훌륭했고 그 어떤 베버리 힐스의 저택보다도 멋졌죠. 통유리창을 통해 보이는 도시의 풍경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밤이 되면 불빛으로 반짝이는 한강의 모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이런 곳이 제가 그토록 무시하던 한국의 아파트였다니 부끄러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한국의 아파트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호텔에서 구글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한국의 아파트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하나의 생활 문화라고 설명했습니다. 좁은 국토에서 최적화된 주거 환경을 만들어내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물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지진과 화재에 대한 대비였습니다. 건설 과정 하나하나가 과학적이고 체계적이었습니다. 미국의 목조주택 건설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정밀함이었죠. 콘크리트 벽체는 내진 설계가 적용되어 있었고 모든 세대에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었습니다. 심지어 정전에 대비한 비상 발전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에너지 효율성도 매우 높았습니다. 3중 유리창과 고성능 단열재는 냉난방 비용을 크게 절감시켜 주었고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갖춘 단지들도 많았죠. 빗물 재활용 시스템과 친환경 건축자재 사용 등 환경을 고려한 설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방문한 지 일주일이 지날 무렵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의 아파트 문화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진보되어 있었고 효율적이었으며 안전했습니다. 좁고 답답할 것이라 생각했던 공간은 오히려 더 넓고 쾌적했으며 커뮤니티 시설은 최고급 호텔 수준이었습니다. 매일 밤 호텔로 돌아와 가족들에게 보내는 사진과 영상 통화에서 저는 이곳의 놀라운 모습들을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워하던 아내도 점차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치안 문제에 있어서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죠. 밤늦게도 여성들이 혼자 걸어 다닐 수 있는 안전한 환경, 24시간 운영되는 편의시설들, 그리고 무엇보다 완벽한 아파트 보안 시스템은 아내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아이들은 이곳의 놀이터와 수영장 영상을 보면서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큰아이는 한국의 IT 기술에 관심을 보였고 작은 아이는 K-팝에 매료되어 있었습니다. 두 아이 모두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했고 이미 유튜브를 통해 기초적인 한국어를 익히고 있었죠. 심지어 한국 음식도 배달 앱을 통해 주문해 먹어보고 싶다며 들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의 가치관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더 이상 넓은 정원이 있는 목조주택이 이상적인 주거 형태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효율적이고 안전한 한국의 아파트 문화에 깊은 매력을 느끼게 되었죠. 특히 산불 이후 더욱 절실하게 느꼈던 안전에 대한 욕구를 한국의 아파트는 완벽하게 충족시켜 주었습니다. 결국 저는 서울의 한강변 아파트를 구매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것은 한국에서 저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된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였죠. 부동산 중개인의 도움을 받아 여러 매물을 둘러보았고 마침내 완벽한 곳을 찾았습니다. 84평형의 넓은 평수에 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을 가진 아파트였습니다. 특히 마음에 들었던 것은 아파트 근처에 국제학교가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아이들의 교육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었죠. 부동산 중개인은 한국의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닌 훌륭한 투자 수단이라는 점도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좋은 학군과 편리한 교통, 우수한 시설을 갖춘 아파트는 지속적인 가치 상승을 보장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단독 목조 주택과는 전혀 다른 개념이었죠. 계약 과정에서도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빠른 속도로 모든 절차가 진행되었고 모든 거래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어 믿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부동산 등기부등본이나 각종 서류를 온라인으로 즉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계약을 마치고 가족들이 한국에 올 때까지 저는 새로운 보금자리를 준비하는 데 모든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우선 아이들의 교육 문제가 가장 중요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가 선택한 아파트 단지 근처에는 국제학교가 있었죠. 이 국제학교는 미국의 커리큘럼을 기반으로 한국의 교육 시스템의 장점을 접목시켰습니다. 최첨단 시설은 물론이고 STEM 교육과 예술 교육이 조화롭게 이루어지고 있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방과 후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다양한 특별활동이 무료로 제공되었고 숙제 지도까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어학원도 많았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한국의 교육열이었죠. 학원가에는 수학, 과학, 영어 등 다양한 분야의 학원들이 밀집해 있었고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인테리어 과정도 미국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한국의 인테리어 업체들은 3D 시뮬레이션을 통해 완성된 모습을 미리 보여주었고 모든 공정이 정확한 일정에 맞춰 체계적으로 진행되었죠. 특히 수납 공간의 활용도는 미국의 어떤 주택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효율적이었습니다. 천장까지 이어지는 드레스룸과 주방 수납장은 공간 활용의 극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가구 선택에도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한국의 가구 브랜드들은 아파트 평면에 최적화된 제품들을 제공했고 모든 것이 스마트홈 시스템과 연동되었죠. 침대와 소파는 수입 브랜드를 고집했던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만큼 품질이 우수했고 디자인도 세련되었습니다. 특히 주방 가전제품들은 미국에서는 볼 수 없었던 최첨단 기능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사 준비를 하면서 한국의 또 다른 면도 발견했습니다. 예를 들어 이삿짐 센터의 서비스는 충격적이었죠. 모든 짐을 완벽하게 포장했고 새 집에서는 지정된 위치에 정확하게 풀어놓았습니다. 깨지기 쉬운 물건들도 하나도 손상 없이 운반되었고 작업 시간도 예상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가족들이 도착하기 전 동네 탐방도 철저히 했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대형 쇼핑몰은 미국의 어떤 몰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었죠. 24시간 운영되는 편의점들은 일상생활의 편리함을 한층 높여주었고 늦은 밤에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거리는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의료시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지 앞 대형 병원은 최신 의료 장비를 갖추고 있었고 진료 예약부터 수납까지 모든 것이 스마트폰으로 해결되었습니다. 특히 놀라웠던 것은 의료비였죠. 한국의 국민건강보험 시스템 덕분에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저렴한 비용으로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준비하면서 저는 비즈니스 측면에서도 변화를 모색했습니다. LA의 투자자문사는 파트너에게 경영을 맡기고 서울에 새로운 지사를 설립하기로 결정했죠. 한국의 금융시장은 생각보다 훨씬 발달해 있었고 특히 디지털 금융 분야는 미국보다 몇 년은 앞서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회사 설립 과정에서도 한국의 효율성을 실감했습니다. 모든 행정 절차가 온라인으로 가능했고 외국인 투자에 대한 지원 제도도 잘 갖춰져 있었죠. 사무실 임대부터 직원 채용까지 모든 것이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고급 인력의 수준이었습니다. 한국의 젊은 금융 전문가들은 뛰어난 실력과 열정을 겸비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모든 준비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몇 개월 뒤면 가족들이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저는 매일 아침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창가에 서서 새로운 하루를 맞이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자전거 도로를 달리는 사람들, 산책하는 가족들, 그리고 멀리 보이는 도시의 풍경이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미스터 킴에게는 매주 이메일로 근황을 전했습니다. 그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런 변화는 상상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는 여전히 LA에서 세탁소를 운영하며 한인 사회를 위해 봉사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삶의 방식을 이해하게 된 지금 저는 그에 대한 존경심을 갖게 되었죠. 그것은 단순한 감사함을 넘어선 깊은 배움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겉모습이 아닌 본질에 있다는 것을요. 한국인들이 지켜온 가치와 지혜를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환경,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이웃들과의 교류야말로 진정한 삶의 가치라는 것을. 한국의 아파트 문화는 제게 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제 곧 봄이 오고 한강변에 벚꽃이 필 때쯤이면 우리 가족은 이곳에서 새로운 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기대되는 것은 한강공원에서의 생활입니다. 아침에는 조깅을, 저녁에는 가족과 함께 산책을 즐길 예정입니다. 계절마다 달라지는 한강의 모습도 기대됩니다. LA에서는 경험할 수 없었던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제 LA에서의 산불이 꿈만같이 느껴집니다. 산불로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았지만 오히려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 되었습니다. LA의 산불이 아니었다면, 그리고 미스터 킴의 따뜻한 배려가 없었다면 우리 가족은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국에서 새로 시작하는 저희 가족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 LA에 살다가 한국에 온 마이클 켄싱턴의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아름다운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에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했다니 다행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미스터 킴 덕분에 한국에서 가족들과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랄게요. 추운 날씨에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라며 오늘 이야기 마칩니다. 지금까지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하는 감동더하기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